크리스마스엔 누구나. 안녕하세요. 누구나 탭댄스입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겨울인 것 같아요. 겨울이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동요 징글벨에 맞춰서 해볼 건데요. 종소리 들으러 가실까요? 하나, 둘, 셋, 넷. 스텝, heel, heel, stamp, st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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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딕, toe, toe, stamp, 딕, toe, toe, stamp, 딕, toe, toe, stamp, 딕, toe, stamp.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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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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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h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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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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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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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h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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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mp, stamp. 하나, 둘, 셋, 넷. 스텝, heel, heel, 스텝, stamp, 스텝, heel, heel, stamp, stamp, 스텝, heel, heel, stamp, stamp, 스텝, heel, heel, stamp, stamp, 딕, toe, toe, stamp, 딕, toe, toe, stamp, 딕, toe, toe, stamp, 딕, toe, stamp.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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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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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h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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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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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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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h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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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mp, stamp. 하나, 둘, 셋, 넷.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하나, 둘, 셋, 넷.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쾌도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누구나 크리스마스! 자, 징글벨에 맞춰서 해봤는데요. 종소리랑 탭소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I don't like it.